안녕하십니까. 씨엠피 컨설팅에서 경영 컨설턴트로 활동 중인 컨설턴트 신동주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제가 준비한 어, 목차를 보면요. 크게 네 개의 챕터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 챕터에서는 교육훈련 제도에 대한 개요로 이론적인 부분들을 한번 알아볼 예정이고요. 전반적인 사항들을 좀 어, 이해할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부분들을 어, 좀 자세하게 보셔야 될 부분들이 좀 필요성이 있습니다. 물론 이미 교육훈련 제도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챕터에서는 설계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한번 어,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요 전반적인 구성 자체가 어떤 흐름이냐면 어, 한 네 번 정도를 제가 어, 요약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상세한 페이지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는 그러한 형태로 좀 준비를 했고요. 마지막에 컨설팅 사례에서는 확인할 수 있는 뭐 설명 전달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화-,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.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네 번째 챕터까지 가시면 충분히 요 교육훈련 제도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고, 또 돌아가셔서 어, 회사에 맞는, 조직에 맞는 어, 교육훈련 체계 구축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교육훈련 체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, 어, 제시를 드리면요. 어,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직원들의 지식 기술 수준을 향상시키고 태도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적절하게 운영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를 통해서 경영 성과라든가 제품 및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고 고객을 만족시켜서 경영 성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교육 전략 자체를 의미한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교육 훈련 체계를, 어, 왜 필요하느냐 굳이 들여다보면 어, 인적자원 개발 활동의 목적과 방향을 명확하게 하기 위함이 바로 교육 훈련 체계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. 조직 차원에서 보면 조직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의 명시적인 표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개인 차원에서 보면 직무 성장의 비전과 경력 개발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설계 프로세스입니다. 어, 교육훈련 체계 설계 프로세스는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. 크게 세 개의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첫 번째로는 현황 분석 단계다라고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물론, 어, 컨설턴트의 시야에서 제시를 하는 거지만 기업 내에서도 어, 교육훈련 체계를 만들 때 이러한 과정을 어떤 식으로든 거치는 게 바람직한 교육훈련 체계가 어, 구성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현황 분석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단계에는 어, 환경 분석이라든가 요구사항 분석, 그리고 벤치마킹, 육성 전략 수립 등이 보통은 어, 그 이루어지고 있고요. 그러한 부분들이 어, 현황 분석 단계에 어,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두 번째 단계에는 어, 제도 설계 단계로 구성을 해봤는데요. 제도 설계 단계는 크게 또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역량 모델링, 역량, 좀 전에 역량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역량을 이제 모델링하는 그러한 단계로 첫 번째로 구성을 해봤고, 두 번째 설계 단계에는 그 역량, 도출된 역량을 가지고 학습 체계를 수립하는 그러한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크게 세 번째 단계, 세 번째 단계는 실행 준비 단계로 나타낼 수 있고요. 그 단계에는 역량 개발 활성화 제도라든가 그리고 운영 매뉴얼을 마련하는 단계로 이렇게 제시를 드리는 바입니다. 이렇게 크게 세 개의 단계로 구성을 해 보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크게 설계 그 프로세스는 세 단계로 나뉜다고 했어요. 그 첫 번째 단계인 어, 환경 그 현황 분석 단계인데요. 그 부분의 환경 분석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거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환경 분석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기업이나 조직의 대내의 환경 변화와 맞춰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지금 형, 형, 그 환경이 이루어져 있고 우리의 지금 미션이나 비전은 어떻게 형성돼 있고 우리 전략은 어떤 식으로 그 구성이 돼 있는지, 그리고 그 이러한 환경에서 우리가 어떠한 형태의 방향, 인재 육성 방향을 그 설정을 해 놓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어, 정확할 것입니다. 주로 이제 프로세스를 몇 가지를 제시를 하면 첫 번째는 기업 전략을 이제 알아봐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직무 역량을 검토하고 좀 리뷰를 해보는 그러한 과정을 또 설정을 해놨습니다. 만약에 기업이 직무가 이미 도출이 돼 있고 직무가 명확하다라고 한다면 어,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직무가 형성돼 있진 않은지 또는 뭔가 소멸시켜야 되는 부분은 없는지 뭔가 통폐합되는 부분들은 없는지 그런 정도만 검토를 해서 그 제도 설계 단계 직무 분석은 생략을 할 수가 있고요. 역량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 도출돼 있는 역량이 우리의 이제 미래상과 크게 달라지는 게 없다라면 어, 역량 모델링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, 생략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런 부분들을 이제 검토를 해서 과제의 범위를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그 단계가 바로 현황 분석 단계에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.